네, 저는 이제 김포 운양동에 있는 유소도예 학원의 원장 정설아입니다. 프로그램은 저희는 이제 도자기 기초 도자부터 이제 수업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 이제 나이 상관없이 본인이 만들고 싶은 거 위주로 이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지도를 해주는 그런 학원입니다. 네, 일터 체험에 오게 되면 저희 공방에서 일단은 도자기가 성형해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제 배워보고, 이제 공방에서 그릇을 만들고 나면은 가마에서 굽기 전까지 과정들을 다 설명을 해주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도자기가 다 구워져 나올 때까지 그 과정을 친구들이 여기서 경험해 볼 수 있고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청소년 친구들이 도자기 공방이 옛날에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흙을 만지는 기회가 많지 않았었는데, 저희 공방을 하면서 친구들이 흙을 만지면서 작업을 하고 이게 이제 결과물로 나와서 작품 활동을 이제 하면서 꿈이 이제 도예가로 바뀐 친구들이 좀 몇 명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 뭐 도예 고등학교를 가고 싶다던가 아니면 도예과를 진로를 가서 저처럼 이제 선생님이 된다던가 아니면 작품 활동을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청소년 친구들은 그렇게 좀 지도를 해주고 있습니다.